안녕하세요. AWS Storage Specialist 에스에이 김용기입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새로운 아마존 에스쓰리 클래스인 Glacier Instant Retrieval 클래스로 비용을 절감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발표는 저와 함께 테크니컬 어카운트 매니저이신 박양수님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왜 storage에 대해 말, 얘기하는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경험하고 계시겠지만 지금은 데이터에 대한 의존성이 아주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기업들은 단순히 파일을 백업하고 보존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데이터를 통해 새로운 수익 모델을 만들어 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늘어가는 데이터를 저장하려고 하다 보니 아무래도 storage 확장도 필요하고 storage 유지보수 비용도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데이터를 다른 팀 간에 또는 다른 부서와 공유해서 사용하려 하다 보니 보안에 대한 위험도 증가하게 되었죠. 그래도 데이터를 통한 혁신은 반드시 필요한 것이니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찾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AWS Storage 서비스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데이터는 항상 안전하게 보호되고 분석 서비스와 연계해서 빠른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수많은 데이터를 비용 최적화하여 저장할 수 있어야 하며 언제 어디서든, 즉 클라우드 안에서든 하이브리드 환경에서든 어디서나 데이터를 빠르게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요구사항을 충족시킬 수 있는 것이 저희 AWS Storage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AWS Storage를 통해 완벽한 데이터 보호, 편리한 데이터 이용, 비용 최적화되고 분석 또한 또는 머신러닝 서비스와의 연계를 구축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AWS Storage 서비스 중에서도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아마존 에스쓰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스쓰리는 이천육 년도에 처음으로 소개되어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꾸준히 이용되고 있는 서비스입니다. 그동안 지속적으로 storage 비용을 줄이도록 노력하고 있는데 단순히 비용만 줄이는 게 아니라 혁신적인 기능도 추가하며 발전시켜 왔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구 년도에는 클라우드에서 가장 저렴한 storage인 Glacier Deep Archive를 발표하였고, 작년 구월 re:Invent에서는 에스쓰리 Glacier Instant Retrieval Storage 클래스도 발표했습니다. 이뿐 아니라 에스쓰리 Intelligent Tiering도 발전시켜서 고객 데이터의 액세스 패턴이 변화할 때도 자동으로 저장 비용을 줄일 수 있도록 최적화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십육 년간 에스쓰리의 새로운 클래스들이 추가되고 변화되어 있는데 어떤 storage 클래스들이 있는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 에스쓰리는 총 일곱 개의 storage 클래스와 한 개의 하이브리드 환경을 위한 에스쓰리 Outpost 클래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일레븐 나인의 내구성을 제공하고 세 개 이상의 가용 영역에 분산되어 저장되기 때문에 데이터의 안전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물론 원조는 제외해야겠죠. 왜냐하면 원조는 말 그대로 하나의 가용 영역에 데이터가 저장되는 클래스니까요. 그럼 각 클래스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ntelligent Tiering입니다. 이 클래스는 세 개의 tier를 가지고 있어서 가장 접근이 빈번한 object들은 Frequent Access tier에 둡니다. 이후 삼십 일 이상 접근이 없으면 해당 object들을 Infrequent Access tier로 넘기고, 이후 추가로 육십 일간 데이터 접근이 없으면 다시 Archive Instant Access tier로 넘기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접근이 없는 object들을 비용이 저렴한 tier로 옮기기 때문에 저장 비용이 알아서 자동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옵션으로 아카이브 tier들도 적용할 수 있는데 이러면 비용은 더욱 줄어들 수 있겠죠. 단 주의할 점은 object의 접근 패턴을 분석하기 위해서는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모니터, 모니터링 비용이 발생한다는 점과 그리고 백이십팔 케이 이하의 object들은 tiering 적용이 안 된다는 점입니다. 다음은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Standard 클래스와 Glacier 클래스들입니다. 자주 액세스되는 데이터는 Standard 클래스에 저장하고 이 클래스는 저장 비용이 가장 비싸지만 파일 복구 비용이 없습니다. 화면에서 오른쪽으로 할수록 object를 저장하는 비용은 감소하지만 object를 빼내오는 비용이 높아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번에 변경, 변경된 특징을 보면 기존의 Glacier 클래스는 Glacier Flexible Retrieval 클래스로 이름이 바뀌었고 에스쓰리 Glacier Instant Retrieval 클래스가 새로 생기게 되었습니다. 에스쓰리 Glacier Instant Retrieval 클래스가 새로 생기면서 아카이브 데이터를 바로 가져올 수 있게 되었고 Flexible Retrieval 클래스에서 bulk 비용이 무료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럼 내 데이터는 어떤 클래스에 넣어야 비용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거지? 라고 질문하실 수 있을 텐데요. 이건 object의 접근 빈도를 기준으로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Object를 매일 접근한다면 Standard 클래스에 저, 저장하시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접근한다면 Standard Infrequent Access 클래스로, 분기당 한 번 정도 파일을 꺼낸다 싶으면 그때는 Glacier Instant Retrieval 적용이 적합합니다. 또 반년 또는 일 년에 한 번 정도 object를 액세스한다? 그러면 Glacier Flexible Retrieval 클래스를 사용하시면 되고 수년에 한 번 정도 꺼내볼까 말까 싶으면 Glacier Deep Archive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OneZone Infrequent Access 클래스와 에스쓰리 Outpost가 있는데요. OneZone 아이에이 클래스는 다른 클래스와 동일하게 일레븐 나인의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하나의 가용 영역에만 데이터를 저장하기 때문에 자주, 접근, 자주 접근하지 않고 재생산 가능한 이런 데이터를 넣어두시는 걸 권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스쓰리 Outpost는 storage, 에스쓰리 storage를 고객 아이디씨에 두는 것으로 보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데이터를 local 네트워크에서 접근할 수 있게 되고요. 따라서 on-premise 애플리케이션들이 서버들이 좀 더 빨리 데이터를 저장하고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인공인 Glacier Instant Retrieval입니다. 이름에서 연상되듯 아카이브 데이터를 위한 저장소인데 object access를 standard 클래스만큼 빨리 접근할 수 있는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standard millisecond 단위 object 접근이 가능하고 object는 최소 구십 일 저장 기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기가바이트당 object 복구 비용이 발생되는데요. 그럼 기존에도 에스쓰리 스테-, storage 클래스가 많은데 왜 Glacier Instant Retrieval 클래스를 만들게 되었을까요? 에스쓰리 Glacier Instance Retrieval을 만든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모든 산업에서 무수히 많은 데이터를 생산해내고 있고 이를 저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저장 비용을 줄이기 위해 접근 빈도가 낮은 데이터들은 아카이브 storage 또는 테이프에 별도로 보관하고 있죠. 이 경우 복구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됩니다. 하지만 실무에서는 몇 년에 한 번 접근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필요할 때는 파일들을 빨리 접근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가령 병원에서 수많은 데이터, 아, 환자분들이 내원하는데 그 중에 수개월 또는 수년 만에 다시 찾으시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경우에도 의사 선생님들은 그분들의 차트 정보와 영상 정보를 즉시 꺼내서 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는 올림픽도 한 예가 되겠네요. 올림픽 뉴스 기사와 경기 영상들이 평소에는 정-, 접근이 없다가도 사 년에 한 번씩은 참고 자료로 재생할 필요가 있겠죠. 이렇게 장기 보관 데이터들인데 필요할 때는 즉각 꺼내볼 수 있는 이런 storage 클래스에 대한 요구사항이 높아져서 Glacier Instant Retrieval 클래스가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그럼 아마존 에스쓰리 Glacier Instant Retrieval 클래스의 특징에 대해 좀 더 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클래스는 기존 Glacier, Glacier 클래스와 유사하게 기가바이트당 영 점 영영오 달러의 저장 비용이 발생합니다. Standard 클래스가 영 점 영이오 달러인 거에 비해, 비해보면 상당히 저렴한 것이 알 수 있을 텐데요. 그리고 standard 클래스와 standard 아이에이 클래스와 동일한 latency와 throughput 성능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밀리초 object 접근도 가능한 것이고요. 가용성 측면에서 보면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준수하도록 설계되었으며 내구성은 아시다시피 일레븐 나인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른 에스쓰리의 아카이브 클래스와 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비용 클래, 어, 측면에서 보면 서울 region 기준으로 Glacier Instant Retrieval이 월 기가바이트당 영 점 영영오 유에스디가 발생하고 Glacier Flexible Retrieval은 영 점 영영사오 달러, Glacier Deep Archive는 영 점 영영이 달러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데이터 복구, 즉 object를 storage에서 가져오는 시간으로 보면 Glacier Instant Retrieval은 millisecond 단위로 즉시 object를 가져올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Flexible Retrieval은 옵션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데요. 어, Expedite, Standard, Bulk 이 세 가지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Expedited는 일 분에서 오 분 정도 걸리고 Standard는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까지 걸릴 수 있습니다. Bulk는 다섯 시간에서 열두 시간까지도 소요될 수 있는 것이고요. Glacier Deep Archive는 저장 비용이 가장 저렴하고 장기 보관 데이터를 위해 사용됩니다. 대신 복구 시간이 Standard는 열두 시간, Bulk는 사십팔 시간까지 걸릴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object를 빼내오는 시간이 오래 걸릴수록 저장 비용은 낮아진다는 점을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최소 object 보유 기간은 Instant와 Flexible 모두 구십 일이며 Deep Archive는 백팔십 일입니다. 그래서 해당 기간 이전에 object를 삭제하더라도 최소 보유 기간만큼의 비용이 부과되는 점을 유념하셔야 합니다. 그럼 Glacier Instant Retrieval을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요. 물론 지금 라이프사이클 정책을 사용해서 데이터들을 Instant Retrieval 클래스로 옮기실 수도 있지만 어, Intelligent Tiering을 사용하신다면 이미 Glacier Instant Retrieval의 비용 절감 효과를 누리고 계신 것입니다. Intelligent Tiering은 자동으로 액세스 패턴을, 패턴을 분석해서 object들 간의 tier를 변경하게 되는데, 이번에 Glacier Instant Retrieval 클래스가 도입되면서 Archive Instant Access Tier가 Intelligent Tiering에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Intelligent Tiering의 object들은 기존 두 개 tier에서 총 세 개의 tier로 옮겨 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 추가로 더욱 적극적으로 저장 비용을 줄이고 싶다고 하시면 Deep Archive와 같은 다른 아카이브 tier도 붙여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에스쓰리 storage 클래스에 대해 말씀드리고 새로 추가된 Glacier Instant Retrieval에 대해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째, storage 비용을 최적화하려면 아마존 에스쓰리가 저장한, 제공하는 다양한 storage 클래스를 확인하고 자신의 데이터에 적합한 클래스에 데이터를 저장시키는 것입니다. 둘째는 분기당 한 번 정도 접근하는 object들에 대해서는 에스쓰리 Glacier Instant Retrieval 클래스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미 Intelligent Tiering을 사용하고 계신다면 이미 여러분은 Glacier Instant Retrieval을 사용하고 계신 것이고 그로 인해 storage 저장 비용은 감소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럼 저의 발표는 여기서 마치고 이어서 박양수 테크니컬 어카운트 매니저님께서 아마존 에스쓰리의 비용 최적화 모범 사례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스쓰리 비용 최적화 모범 사례를 전달드릴 technical account manager 박양수입니다. 비용 최적화 얘기에 앞서 먼저 일반적으로 최근 고객분들이 마주한 상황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점점 더 데이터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함에 따라 비용 효율적이면서 데이터를 중요 가치로 전환할 수 있는 데이터 아키텍처가 필요해졌습니다. 또 data lake, 아카이브, 백업 및 복원, 재복구와 같은 다양한 workload를 처리할 수 있어야 하고요. 그런 아키텍처를 구성하기 위해 AWS에서는 아마존 에스쓰리를 추천드립니다. 에스쓰리는 고객이 비용 효율적으로 저장 공간을 선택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클래스를 제공하며 에스쓰리 Object Lambda, Multi-Region Access Points와 같은 여러 가지 새로운 기능을 이용하여 보안과 편의성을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에스쓰리는 무한한 확장성을 가지면서 성능이 뛰어나고 안전하며 기능이 풍부한 object storage 서비스입니다. 에스쓰리를 사용하면 조직의 크기, 산업의 종류에 상관없이 원하는 양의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십육 년의 혁신을 기반으로 구축된 에스쓰리는 data lake를 구축하기에 가장 좋은 storage이며 아카이브 데이터를 위한 가장 저렴한 storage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제 비용 최적화를 위해 현재 저장되어 있는 에스쓰리 데이터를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세션에서는 새로 나온 Glacier Instant Retrieval 클래스와 Intelligent Tiering 클래스를 중점적으로 볼 계획입니다. 해당 그래프가 의미하는 바는 동일한 용량의 object가 저장되어 있을 때 object 크기가 커질수록 요청 비용이 줄어든다는 내용입니다. 왜 그럴까요? 예를 들어 두 개의 bucket이 있고 동일한 용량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다른 점은 평균 object 크기이며 한쪽은 상대적으로 크고 한쪽은 작습니다. Object 크기가 큰 bucket에는 상대적으로 적은 수의 object가 존재할 것이고 object 크기가 작으면 많은 수의 object가 존재할 것입니다. Bucket을 운영하는 비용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 두 bucket의 저장 비용은 동일하나 object 수당 발생하는 요청 비용과 수명주기 전환 비용은 object가 많은 bucket일수록 더 많이 발생할 것입니다. 그래서 크기가 작은 파일들은 에스쓰리에 올리기 전에 tar나 zip으로 압축하여 업로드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이미 작은 object들이 에스쓰리에 많이 올라가 있다면 그것들을 EMR 같은 도구를 이용하여 합치는 작업을 해주시는 것이 요청 비용을 감소시킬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그럼 Glacier Instant Retrieval 클래스에서 비용을 결정짓는 핵심 요인은 뭘까요? 바로 데이터 용량, 평균 object 크기, 데이터 검색 비율, 데이터 수명입니다. 평균 object 크기는 get이나 put 같은 여러 가지 요청 비용과 수명주기 전환 비용을 결정짓는 주요 요인이 되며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평균 object 크기가 클수록 관련 비용이 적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 검색 비율 관련해서는 에스쓰리 Standard 클래스에서는 검색 비용이 청구되지 않지만 Glacier Instant Retrieval 클래스에서는 청구되기 때문에 중요하게 살펴봐야 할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 수명도 중요한데요. Glacier Instant Retrieval 클래스는 object를 최소 구십 일 이상 보관해야 하는 필수 요건이 있습니다. 구십 일 이전에 object를 삭제하더라도 무조건 구십 일에 대한 저장 비용이 청구됨을 유의하셔야 합니다. 관련된 해당 핵심 요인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에스쓰리 Storage Lens와 에스쓰리 Storage Class Analysis가 도구로 활용됩니다. 뒤에서 해당 도구를 살펴보겠습니다. Intelligent Tiering 클래스에서 비용을 결정짓는 핵심 요인도 앞서 살펴본 것과 비슷한데요. 여기서도 평균 object 크기가 중요합니다. 결국 비용 최적화를 위해서 평균 object 크기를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분석 방법이 됩니다. 작년 re:Invent 이후 Intelligent 클래스, Intelligent Tiering 클래스 관련해서 비용 측면에서 두 가지 좋아진 점이 있습니다. 백이십팔 킬로바이트 미만의 object에 대해선 object 모니터링 비용을 받, 이제 받지 않는 것과 최소 삼십 일 동안은 object를 보관해야 하는 제약이 있던 것이 없어진 것입니다. Intelligent Tiering 클래스를 사용할 때 한 가지 팁을 드리면 해당 클래스는 수명 주기를 통해서 object를 Intelligent Tiering 클래스로 옮기는 것보다 에스쓰리로 업로드 시 해당 클래스로 바로 넣는 것이 좋습니다. 이래야 추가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수명 주기 전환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수명 주기를 사용할 때는 put request에 대한 비용과 더불어 수명 주기 전환 비용이 추가로 발생함을 기억하세요. 앞에서 에스쓰리 비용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데이터 용량과 평균 object 크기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를 확인하는 도구가 Storage Lens입니다. Storage Lens는 에스쓰리의 storage 상태를 대시보드로 가시성 있게 보여주는 서비스입니다. 지금 화면의 대시보드를 보면 여기서는 가로축이 평균 object 크기를 나타내며 세로축은 object 수, 원의 크기는 데이터 용량을 의미합니다. 결국 그래프에서 우측에 위치하면서 원의 크기가 큰 bucket일수록 아카이브 storage를 이용하면 비용 절감 효과를 크게 볼 수 있습니다. 혹시 Storage Lens를 아직 써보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 해당 기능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Storage Lens는 사용자의 bucket에 관한 정보들을 제공하는 통합 대시보드이며 bucket 관련된 metric을 drill down하여 storage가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organization level의 가시성을 제공하며, 제공하여 멤버 계정의 bucket 정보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기본 대시보드는 무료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만약 유료 버전인 Advanced Metric and Recommendation을 선택하여 대시보드를 구성하면 put, get request 등 열네 가지 activity 지표가 추가적으로 제공되며 prefix 단위의 분석 또한 가능해집니다.
Storage Lens의 유용한 지표 중 하나는 Incomplete Multipart Upload Storage Bytes입니다. Storage Lens가 출시되기 전에는 Incomplete Multipart Upload가 얼마나 존재하고 있는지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었으나 출시 이후 해당 지표를 통해 모니터링이 가능해졌기에 Incomplete Multipart Upload로 나도 모르게 발생하는 비용을 쉽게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에스쓰리 저장 비용을 줄일 수 있는 또 다른 주요 요소는 object 접근 빈도인데요. Storage Class Analysis를 이용해서 object의 검색 비율, 수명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십에서 사십오 일 동안 Storage Class Analysis를 실행하면 object의 수명을 기준으로 object가 자주 접근되지 않는 시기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접근 빈도가 낮은 데이터를 식별한 후에는 수명주기 정책을 설정하여 이러한 데이터를 더 저렴한 클-, storage class로 전환하면 됩니다. 적용 대상은 전체 bucket을 선택할 수도 있고 특정 prefix 단위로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데이터에 대한 분석을 하였으니 이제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torage Class Analysis를 통해 해당 데이터가 특정 시점 이후부터 데이터 검색 비율이 줄어드는 것을 확인했다면 수명 주기를 이용하여 데이터를 저렴한 클래스로 넘기는 작업을 진행해야 합니다. 수명 주기 규칙은 object 저장 기간을 기반으로 하며 bucket 전체, prefix 또는 태그가 지정된 object에 적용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시나리오에서는 에스쓰리 Standard에서 구십 일 이후 Glacier Instant Retrieval로, 삼백육십오 일 이후에는 Glacier Deep Archive로 데이터를 넘겨 비용을 최적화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클래스별로 전환에 대한 제약사항이 존재하는데 예를 들어 백이십팔 킬로바이트보다 작은 object는 Standard에서 Glacier Instant Retrieval이나 Intelligent Tiering으로 넘어가지 않는 것과 Standard에서 Standard 아이에이로 전환할 때는 최소 삼십 일은 Standard에 보관되어야 한다는 것 등이 있습니다. 다른 제약사항들은 에스쓰리 수명주기 공식 문서를 참고하세요. re:Invent 이후 수명주기 관련하여 몇 가지 기능들이 추가되었는데 비용을 줄일 수 있는 중요한 기능이어서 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버전 관리가 켜져 있는 bucket에 한해 각 object별로 이전 버전을 몇 개까지 보관할 것인지 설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기능으로 기존에 관리되지 않던 다수의 이전 버전으로 인해 발생한 저장 비용을 줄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object 크기를 기반으로 object를 다른 storage class로 이동할 수 있게 되었으며 이를 통해 storage 비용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십 기가바이트 이상 대용량의 미디어 파일만 선택하여 Glacier Flexible Retrieval 또는 Glacier Deep Archive로 전환하는 규칙을 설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object 크기에 의한 수명주기 설정이 왜 중요한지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수명주기를 이용하여 object를 에스쓰리 Standard에서 Glacier Deep Archive로 넘긴다면 저장 비용을 구십오 퍼센트까지 절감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저장 비용만 보면 굉장히 훌륭하죠. 그렇지만 간과하지 말아야 할 점이 있는데 object를 전환하는 비용도 동시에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storage 비용을 최적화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비용, 즉 저장 비용과 클래스 전환 비용 모두 고려해서 수명 주기 규칙을 설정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좀 더 저렴한 클래스를 사용하여 절감할 수 있는 비용, 저장 비용은 매달 정기적으로 발생합니다. 이 비용과 그리고 딱 한 번만 발생하는 전환 비용 둘 다 검토하여 수명 주기 주기를 설-, 적용할지 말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그럼 과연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야 매월 절감한 저장 비용의 합이 일회성 전환 비용보다 커져서 실제, 실질적인 비용 절감 효과를 볼 수 있는가라고 고민하게 될 텐데요. 이를 다음의 예를 통해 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천만 개의 작은 object들과 백만 개의 중간 크기 object들, 그리고 십만 개의 큰 object들이 에스쓰리 Standard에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만약 모든 object들을 Glacier Deep Archive로 넘긴다면 우리는 일회성으로 발생하는 과도한 전환 비용으로 인해 적어도 십오 개월 동안은 Glacier Deep Archive의 object를 보관해야만 최종적으로 비용을 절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르게 얘기하면 해당 object들은 무조건 십오 개월은 저장이 되어야만 비용 절감 효과를 볼 수 있다는 내용, 내용입니다. 하지만 만약 해당 object들이 십오 개월보다 짧은 기간 동안에만 저장된다면 어떨까요? 그럴 경우 우리는 비용을 오히려 낭비하게 됩니다. 그럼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비용을 절감할 수 있을까요? 이럴 때 필요한 것이 object 크기 필터입니다. 자, object 크기 필터를 이용해서 작은 object들을 적용 범위에서 제외해 보겠습니다. 중간 크기 이상의 object들로만 전환을 하게 되면 십오 개월 동안 object를 보관하지 않아도 사 개월 만에 비용 절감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큰 object들로만 적용을 시키면 이 개월 만에 비용 절감 효과를 볼 수 있죠. 이것을 통해 object 크기 필터가 얼마나 효과적으로 비용을 절감시킬 수 있는지 확인하셨을 것입니다. 아, 물론 전체 용량에서 큰 object가 차지하는 비율이 낮으면 비용 절감 효과가 낮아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intelligent tiering 클래스는 어떨 때 사용해야 할까요? 만약 데이터의 액세스 패턴이 일정하지 않고 불규칙적이거나 패턴에 대한 insight가 없다면 수명주기 규칙을 설정할 수 없겠죠. 어떤 시점에 데이터를 넘겨야 할지 모르니까요. 그런 상황에서 intelligent tiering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 Data lake workload가 좋은 사례가 될 것입니다. Data lake에 접근하는 분석가들은 전 조직에 걸쳐 다양하며 그들이 사용하는 object들도 다양하기에 액세스 패턴이 정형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Intelligent Tiering은 저장된 object에 대해 일정 기간 동안 접근이 없으면 자동으로 좀 더 저렴한 tier로 object를 전환시킵니다. 심지어 전환 비용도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각각의 object에 대한 모니터링 비용이 매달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는 object 개수에 따라 발생하며 일회성 비용이 아니기 때문에 intelligent tiering을 적용하기 전에 매달 모니터링 비용이 얼마나 발생할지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좀 더 큰 비용 절감을 하고 싶으시다면 intelligent tiering에서 archive tier를 추가로 설정하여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Archive tier를 사용하는 것은 선택사항이며 archive access tier는 infrequent access tier 대비 칠십이 퍼센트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유의해야 할 점은 archive tier에 저장된 object는 바로 사용할 수 없고 복구를 해야만 사용 가능하며 복구에 수분에서 수시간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만약 장기간 액세스 되지 않은 object에 대해서 즉각적인 사용이 필요 없다면 archive tier를 추가적으로 설정하여 비용을 더 절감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현재 내 object가 바로 사용 가능한지, 사용하려면 복구가 필요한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에스쓰리에서 제공하는 이벤트 알림을 이용하면 object가 archive tier로 이동되었을 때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디어 사업을 하는 고객이라면 현재 어떤 영상들이 바로 플레이가 가능한지를 관리하는 데이터베이스를 두고 archive tier로 넘어가는 object가 발생하면 이벤트 알림이 람다를 실행해서 데이터베이스를 업데이트함으로써 영상들의 접근성을 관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에스쓰리 비용 최적화 모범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Storage Lens, Storage Class Analysis를 사용하면 object 평균 크기 등 비용에 관련된 요소들을 잘 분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예측 가능한 액세스 패턴을 가진 bucket은 수명 주기를 활용하되 object 크기 필터를 이용하여 클래스 이동 간 비용을 효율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intelligent tiering 클래스를 사용할 경우 archive tier를 적용하면 추가적으로 비용을 절감할 수 있고 이벤트 알림을 통해 archive tier로 이동된 object를 사용자가 인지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제 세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피드백 부탁드립니다.